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부끄러워하고 계시네요.
네.
부끄러워하고 계시네요.
네.
<laughs> 실물이 흘렀다.
너도요.
부끄러워요, 언니?
네.
말 놓으세요.
몇 살이에요?
22이요. 이렇게 있으면 제가 더 나이 많아 보일 거예요. <laughs> 반말해요, 반말.
그래.
<laughs>
말해. 아빠한테 <laughs> 뭐라고 하고 나왔어요? 뭐라고 하고 나왔어?
아빠 나올 때 못 받고
무슨?
요 근래에 저번에 촬영하고 나서 한마디 한 게 아파서 누워있을 때 아파? 그래서 엄청 아파 하더니 쉬어 하고 나왔어. <laughs>
안녕하세요. 뭐야?
잘 지냈어?
안녕하세요. 저는 혜정이에요.
네, 저 강다은이에요.
<laughs> 선물이 훨씬 뭐야? <laughs> 마른 것 같다. 힘들어?
저녁 굶었어.
어버이날 이렇게 성대하게 치러본 적 한 번도 없는데.
아빠 선물 사기가 제일 애매한 것 같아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
그지? 엄마 선물은 막 화장품이나 이런 거 사면 되는데.
선물 뭐 샀어?
그냥 저번에 아빠랑 같이 쇼핑 같은 거 갔었는데 스냅백이 있었어. 근데 아빠가 막 썼는데 너무 귀여운 거야. 그래서
언니는요?
나는 앨범 만들었어.
무슨 앨범이에요?
여태까지 찍은 사진 모아가지고.
비교.
나는 실용적인 러닝이랑 양말이랑 팬티.
최고야, 최고.
<laughs> 엄마한테 아빠 사이즈랑 이런 거 물어봤는데 엄마가 아빠 팬티 어디 특정 브랜드만 입는다고. 그거 아니면 안 입는다는 거예요.
까다로우시.
네, 그래가지고 돈 많이 썼어.
생일 선물 좋은 거 해달라.
완전 깨졌어. 윤경이도 오면 좋은데.
다음 주에 온다던데.
윤경이랑 말 안 된다.
윤경이가 제일 어린가?
응.
나의 동생이 되어주오.
그 언니 같지?
맞아.